모의고사 3월 38번. 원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 들어가기인데 지금 선생님은 주어진 문장을 넣어놨다. 자, 순서대로 맞게 돼 있으니까 한번 좀 보도록 하자. 자, 심지어 사멸한 언어조차도, 멸종된 언어조차도 can be brought back to life. 다시 삶으로 가져와질 수 있습니다. 이러니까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. 뭐? 만약 그 조건들이 are right, 올바르다면, 조건만 제대로 맞으면 사라진 언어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. 이 얘기가 되네. 그러면서 there must be people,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. 어떤 사람들? Want the language back, 그 언어를 다시 원하는. 아, 조건 1이네. 첫 번째, 사람들이 있어야 한다. 그것을 다시 원하는. 그지? 또한 there must be written or audio recorded material of the language. 자, 뭐가 있어야 된대? 쓰여진 또는 오디오로 기록된 어떤 자료, 그 언어의 자료가 있어야 된대. 어떤 형태로의. 그지? 그래서 이게 두 번째 그 조건이겠지? 그 다음에 this has happened. 그런데 이것은 일어났어. 어디서? 자, 이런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실이 일어난 거야. 자, 어디서? Aboriginal, 원주민 언어와 함께 어디에? South Australia. 자, 남오스트레일리아의 어떤 원주민 언어와 함께 일어났어. 뭐라고 불리는? Kaurna, Kaurna, Kaurna라고 불리는, 뭐 이렇게 읽어지겠네. 자, 그것의 마지막 native speaker, 그 native speaker는 죽었어. 1929년에. 그러나, 자, 이렇게 죽었는데 1980년대에 한 사람들의 그룹이 결정했어. They wanted their language back. 그들이 그들의 언어를 다시 원한다고. 바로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. 이제 사람들이 있네. 자, 그 언어는 isn't dead. 죽지 않았어. 그 그룹의 지도자가 말했습니다. It's only sleeping. 그것은 단지 잠자고 있어. 그런데 다시 fortunately, 운 좋게도 material survived. 어떤 자료들이 살아남았습니다. 뭐로부터? 19세기로부터 살아남았고, 자, 콤마 so that이니까 그래서다. 그래서 한 언어학자는 was able to make a fresh description. 자, 뭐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아주 생생한 어떤 묘사를, 서술을, 생생한 어떤 기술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was able to에 걸리겠지? 자, 도울 수 있었습니다. 즉, 카나 사람들이 start learning the language again. 자, 시작하는 것을, 뭐 하는 것을? 그 언어 다시 배우는 것을 시작하는 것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. It's taught. 그것은 가르쳐졌습니다. 학교에서 지금 가르쳐집니다. 그리고 언젠가 아마 몇몇 아이들은 will start, 시작할 것입니다. 그거 배우는 것을 뭐로서? 그들의 모국어로서 배우는 것을 시작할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글 같은 경우는 이게 주제문이네. 이게 메인이야.
언어가 이렇게 소멸된 언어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다. 어떤 조건? 첫 번째 조건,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. 그걸 원하는. 두 번째 조건, 어떤 문서로 된 또는 녹음으로 기록된 재료들이 있어야 한다. 그러면서 이제 this부터 들어가는 게 뭐냐 하면 이것의 실예지. 실제적으로 한 원주민 언어, South Australia의 한 원주민 언어가 뭐야? 다시 살아나게 됐다. 왜 살아났는데? 자, 살아난 근거로 또 사람들이 있겠지. 뭐야? 사람들이 있었다. 어떤 그룹의 사람들, 그들 언어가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는. 그리고 운 좋게도 재료가 살아남았다. 아까 바로 이거. 그지? 19세기로부터. 그래서 이 언어가 다시 살아날 수 있었다 하는 이런 글이었다. 자, 그리고 주제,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진술로 들어가 있는 그런 구조였다. 실제로 선생님이 주제 부분에 있는 이 부분 있지? 이 부분은 충분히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지 않나? 그렇게 생각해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법부터 먼저 선생님이 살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장 넣기라든지 순서 어떤 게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자. 자, 어법으로 나올 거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네, 보니까. 여기 audio recorded 할 때 이 어떤 재료를 수식하잖아. 이게 기록이 되어져 있으니까, 오디오로 녹음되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ed가 왔고, 그리고 이거는 뭐 명사 뒤에 와서 이렇게 called, pp가 왔을 때 얘하고 얘 관계는 주어 술어 관계. 당연히 얘가 불려졌으니까 called. 그리고 이 survive는 자동사야, 자동사. 그래서 이거 수동태로 안 쓴다. 그래서 이 재료가 살아남았다. 자, 할 때 뭐 살아남아진 거 아니야 해가지고 수동태 쓰지 말란 말이야. survived 이거 자동사야. 그리고 help는 준사역 동사라서 이렇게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에 동사 원형 올 수도 있지만 뭐도 올 수 있다. 자, to 동사도 올 수 있겠지. 어법으로 낼 것 같지는 않네. 그지? 그 다음에 이제, 그러면 이제 순서에 있어서의 어떤 단서들 한번 잡아보고 가자. 자, 첫 번째 순서 단서, 이거 또한이지, 또한. 앞에 이제 뭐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 했는데, 또한 쓰여진 또는 오디오로 기록된 어떤 자료가 있어야 한다. 그래서 이거 또한 이게 단서다. 그리고 이것도 단서야. 이것이 일어났다. 바로 앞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. 여기서 그러면서 그 다음에 여기 운 좋게도 요 부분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장 그냥 들어와서 그것이 현재 학교에서 배워지고 있다. 그리고 아마 언젠가는 몇몇 아이들이 그것을 모국어로 배우는 것을 시작할 것이다. 이렇게 이런 구조, 이 지금 단계를 좀 생각하면서 이제 그 순서 조금 대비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다. 오케이, 38번 여기서 마무리하자.